자, 139페이지 1054번. 자, 선생님 3명 있고 학생이 5명 있어. 근데 4명씩 2개 조로 쪼개겠대. 근데 각 조에 적어도 1명의 선생님이 포함되도록 적어도라고 나왔으니까 우리는 의심해보자. 여사건을. 여사건이 되면은 뭐가 되면 됩니까? 선생님이 한 명도 없는 조가 있으면 되는 거잖아. 맞지? 그래서 어떻게 하면 돼? 선생님 3명에 학생 1명. 이 학생한테는 지옥이겠지. 그리고 학생 4명. 이렇게 쪼개면 되는 거 아니야? 내 말 이해됐지? 한쪽에 선생님이 다 몰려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해되겠죠? 여사건 이거죠. 그럼 전체에서 이걸 빼면 되는 거 아니야? 되겠죠? 자, 2번으로 갑니다. 그래서 전체를 먼저 구하자. 전체는 어떻게 하면 돼? 그냥 8명으로 생각하면 되죠. 8명 중에 4명 나와. 나머지 4명 중에 4명 나와. 2팩분의 1. 멤버 수가 같은 조만큼 나눠줘야 되는 거야. 아니, 아니지. 멤버 수가 같은 조가 자리 바꿔 서는 것만큼 나눠줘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2분의 1 했다고 해서 세 팀이면 3분의 1이 아니라 3팩분의 1인 겁니다. 자리 바꿔서 하는 것만큼 나눠야 되니까. 이해되죠? 전체가 이겁니다. 거기에서 여사건을 구해봅시다. 여사건을 구하면 어떻게 하면 돼? 선생님을 한쪽에 다 몰아버리면 되지. 맞아? 그럼 몰아버리는 거에 경우의 수가 있나? 없죠. 없잖아. A조, B조 이런 게 없잖아. 그냥 선생님 3명 한 곳에 몰아놓고 이런 거지. 학생이 5명 있었거든? 응? 그래서 이걸로 하는 거지. 이걸로 뽑는 거야. 지뢰밭에 들어갈 사람 이렇게 해가지고 뽑아서 6 나온 사람이 무조건 여기 들어가는 거야. 이해되겠어? 그러면은 뭐가 되겠어? 5명 중에 그냥 한 명이죠. 5명 중에 한 명이야. 이게 끝이야. 이게 끝이죠. 그냥 이게 끝인 거잖아. 맞지? 5명 중에 한 명 고르면 그냥 끝나는 거죠. 끝. 그래서 여기서 여기를 빼면 답이죠. 되겠죠? 이렇게 해주시면은 됩니다.